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요리를 전공하는 신계숙입니다. 바이크를 타게 된 거는요, 완전히 울증이죠. 울증, 갱년기예요. 열이 확 와가지고 그 열 극복하려고 스쿠터를 시작을 했어요. 했는데 스쿠터는 작고 귀엽고 시장 가기는 좋은데요, 조금 통통 튀는 경향이 있어서 안전하게 타야 되겠다 해서 할리 데이비슨을 같이 타고 있어요. 요리를 전공하는 학생들도 좋아서 하는 학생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요리는 아주 힘든, 내가 몸을 힘들게 하는 육체적인 어, 노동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좋아서 한다면 그 힘듦 안에 그 배, 세 배 이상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일이 조금 힘들다고 하더라도 이 요리가 주는 즐거움을 더 많이 느끼는 날이 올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조금만 참고 즐겁게 같이 가요.